오늘은 성경 본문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제목은 성숙한 사람, 성숙의 사람, 바나바라고 정했습니다. 어, 주보에는 성숙의 사람 바나바인데요. 제 설교 본문에는 제가 잘못 써서 성숙의 사람 바나나라고 썼습니다. 그래서 제 딸이 한테 이야기했더니만 막 깔깔 웃는 거예요. 성숙한 바나나 먹기도 좋잖아요. 그렇죠? 아, 금보다도 더 귀한 믿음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어, 금보다도 더 귀한 믿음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금 일 킬로그램은 시간이 지나도 그냥 금 일 킬로그램이지만 믿음은 아무리 작은 씨앗이라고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욱더 풍성해져서 많은 열매와 또 이후에는 공중의 새들이 깃들 수 있는 보호처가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그 나무를 또 사람이 살 수 있는 재목으로도 사용할 수 있게 되지요. 그래서 믿음은 금과 비교할 수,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더욱더 귀하고 큰 것이지요. 신앙의 시작은 믿음입니다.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있다면 믿음을 가지면은 신앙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으면은 그 믿음을 가지고 예수를 믿으면 이제 넋놓고 그냥 천국에 당연하게 가는 것 같이 생각하는 것이 문제일 수 있다는 거죠. 예수를 믿으면은 너무나 천국을 당연하게 가는 것 같이 여유를 부리며 삽니다. 하지만 신앙이라는 것은 이 믿음이 끝이 아니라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신앙의 시작이라는 거죠. 그런 말을 띄는 것에 불과한다는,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개혁교회 칼빈주의 오 대 강령 중에 마지막 교리가 성도의 견인, 견인이라는 교리입니다. 이 견인이라는 교리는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냐 하면은 성도의 견인이라는 교리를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마치 높은 고층 빌딩에서 일 등, 빌딩에 일 층에 엘리베이터를 타면 곧장 끝층까지 올라가는 마치 천국을 고속열차와 같이 믿기만 하면 천국으로 보내는 그러한 이끌음, 그러한 견인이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개혁교회의 칼빈주의 오 대 강령의 성도의 견인이라는 것은 원래 뜻은 영어로 말하면은 perseverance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 뜻은 의지, 불굴의 의지 또는 인내를 의미하는 것이었죠. 초대 초기의 개혁 신자들은 성도의 견인이라는 의미를 어떻게 이해했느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믿음을 따라서 살아가는 인생의 모든 순간순간에 참고 인내하며 하나님만 바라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 모든 순간순간들을 이끌어 주신다는 거였습니다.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것 같이 믿으면 곧장 천국, 이런 성도의 견인의 의미가 아니었고 굳굳이 참는, 인내하는 그 삶을 성도의 견인이라는 의미로 이해했다는 거죠. 그렇게 본다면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많은 성도들은 이 성도의 견인이라는 의미를 잘못 이해하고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수 천당 불신 지옥, 이 말이 틀린 말은 아니지만 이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이라는 말은 더욱더 우리에게 부정적인 효과를 더 많이 나타낼 때가 많다는 거죠. 예를 들면은 죄인인 우리에게는 사실 헌신도 하기 싫고 수고도 없고 희생도 없고 그러면서도 천국을 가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예수 천당이란 말을 우리는 늘 이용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를 통하여서 기독교는 갈수록 이기적인 기독교로 변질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예수 믿고 천국 가니까 그것만에 집중한다는 거죠. 그러므로 성숙하지 못한 신앙생활을 하는 많은 사람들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신앙생활의 척도는 그 사람이 얼마나 성숙한가에 달려 있습니다. 아무리 교회가 커도 교인들이 미성숙한 교회가 있고요. 아무리 교회가 작아도 교인들이, 성도들이 성숙한 교회가 있습니다. 우리는 늘 성장에만 목말라 합니다. 우리는 고도 성장에 대해서 로망을 가지고 있고요. 빠르게 성장하고 싶어 하고요. 눈에 보이는 외형과 치장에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하지만 내면적인 성장, 다시 말하면 성숙에 대해서는 그렇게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데 있습니다. 이 시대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시대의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매력적이게 느껴지지 못하는 이유가 아마도 세상보다 우리가 더 성숙한 삶을 못 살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잘합니다. 교회에서 보더라도 기도도 잘하고요. 말씀도 잘하고 봉사도 잘하고 헌금도 잘 드리고 예배도 잘 드립니다. 하지만 기도 잘하는 분이 밖에 나가면 굉장히 교만합니다. 말씀 잘 보는 성도가 남의 험담을 잘하죠. 이기적입니다. 봉사 잘하고 헌금 잘하는 분들이 집에 가면은 자녀들이 굉장히 무례합니다. 예의가 없습니다. 부부간에도 사랑과 정이 없어 삭막합니다. 성숙하지 못하지요.
학교에 와서 교사에게 교무실에 찾아와서 교사를 폭행하거나 폭언을 하는 분들, 학부모, 시장에서 언제나 상인과 물건을 깎기 위해서 다투는 분, 그리고 논문을 표절하는 그러한 교수들, 또 직원들을 혹사시키는 사장님 또는 직원들을 어떻게 보면 괴롭히는 선임들, 청문회에서 잘 기억이 안 나는데요 말하는 정치인, 그리고 늘 간증하면서 티비에 나오지만 탈세하는 연예인들, 그리고 또 반칙하고 욕하고 주변 동료들에게 인정받지 않는 못하는 선수들. 근데 이런 사람들이 모 교회의 집사고 성도고 장로일 때가 많다는 거죠. 그것을 보면은 사실 우리는 부끄러움을 넘어서 비참함까지 느낄 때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성숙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성숙하지 못한 신앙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천국 백성과 같은 천국의 기쁨을 누리고 살아가야 하는데 지옥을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향기를 내지 못하고 살아가고 악취를 풍기며 산다는 거죠. 그래서 믿음이 있어도 그 믿음이 제대로 작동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야 되는데 믿음을 가지고 있는 이유만으로 자꾸만 하나님께 수치가 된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을 끼치는 삶이 되고 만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끝이 아니고요, 시작입니다. 믿음은 단지 걸음마에 불과한 시작입니다. 신앙생활의 시작은 믿음으로 시작되지만 그것이 끝났다고 생각한다면 큰 오산이라는 거죠. 베드로 사도는 그의 쓰신 베드로후서 일 장 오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이 단지 시작임을 우리에게 잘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숙을 위한 믿음 위의 요소가 많다는 것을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 가지고 있으면요, 베드로후서 일 장 오 절 한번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베드로후서 일 장 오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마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믿음만이 아니라 믿음 위에 덕과 지식과 절제와 인내와 모든 성령의 열매를 힘써 더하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죠. 베드로 사도가 우리에게 주지하는 바는 이 세상에서 오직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 근데 그 믿음이 종교개혁자가 말했던 진실하고도 또 온전하고도 인내하는 믿음이 아닌 사실 아무 알맹이도 없는 덕도 없고 지식도 없고 절제, 인내, 경건, 우애, 사랑이 없는 공허하고도 추상적이고 철저히 기복적이며 또한 이기적이고 추상적인 믿음으로만 살려고 하는 모든 성숙되지 못한 성도들에 대한 경고이며 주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촉구하고 계시는 말씀이라는 거죠. 즉, 성숙에 대해서 관심 없는 우리에게 하시는 메시지입니다. 아무리 큰 믿음이 없어도 사랑이 없으면 그 믿음이 울리는 꽹과리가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숙해야 한다는 거죠. 오늘 성경 본문의 주인공은 바나바입니다. 그는 신약에서 나타난 성숙에 대표한 대표 사람이죠. 그는 착한 사람이었으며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었고 또 핍박자 사울을 세계 선교의 주인공인 사도 바울로 바뀌게 했던 인물이었습니다. 오늘 저는 이 본문을 통해서 짧은 본문이지만 그를 통한 신앙의 성숙에 대해서 한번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성숙이라는 것은 덕입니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었다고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덕을 겸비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어도 덕이 없으면은 자꾸 주위에 상처만 주고 맙니다. 우리는 주변에서 그런 사람을 종종 보게 되죠. 고집스럽고 절대 남의 이야기를 듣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 왜 그런 류의 사람들이 생길까요? 그 이유는 믿음은 있지만 덕이 없기 때문이죠. 덕이 없는 믿음은 칼집이 없는 칼과 같습니다. 칼집 없는 칼이 어떻습니까? 휘두르면서 옆에 사람들을 다 다치게 한다는 거죠. 나중에는 그 칼로 말미암아 자기도 다치게 되지요. 왜 우리가 이단을 경계해야 합니까? 그 이유는 이단들은 믿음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들에게는 덕이 보이지 않고 믿음만 있습니다. 그들은 주변 사람이 고통에 시달리고 아픔을 겪고도 믿음만 주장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이단입니다. 모든 것들을 모두 믿음 외의 모든 것들을 다 쓰레기통에 버린 자들을 이단이라고 한다는 거죠. 직장을 포기하고요. 가족을 포기하죠. 자녀들을 내팽개치고 부모를 그냥 멸시하며 그냥 떨어뜨려 버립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믿음만 있습니다. 믿음으로만 산다는 거죠. 그러면서도 예수님께서 쟁기를 지고 뒤를 돌아보지 말라고 했다고 하고 죽은 자는 죽은 자들이 장사해 하라고 했다고 그런 말을 오묘, 교묘하게 악용해서 사람을 현혹합니다. 현혹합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은 아니라는 거죠. 믿음만이 아닙니다. 종교개혁자들이 말씀한, 말한 믿음이라는 것, 성경에서 말하는 예수님께서 말한 믿음이라는 것은 구원에 관한 하나님에 대한 진실한 믿음을 말하는 거지 아무것도 없는 믿음만을 말하고 있지 않다는 거죠. 믿음은 광신과 다르다는 겁니다. 우리는 광신적인 요소가 기독교에 없지 않아 있지만 광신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를 경계해야 한다는 거죠. 그러므로 성도는 모든 일을 함에 있어서 덕스럽게 해야 합니다. 모든 것이 내 중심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남을 살피며 해야 한다는 거죠. 나는 하나님 앞에 떳떳해. 아, 나는 하나님과 기도하면서 한 거야. 나는 떳떳해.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은 덕스럽지 못한 거죠. 위험한 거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위해서 그 아들 독생자 예수를 보내시기까지 우리를 고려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늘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이 떳떳하다고 말하면서 혼자 마치 폭행, 폭주 열차와 같이 달려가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덕이라는 것은 내가 하는 행동 하나하나에 대해서 주변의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고려하면서 해야 한다는 겁니다. 먼저 믿는 자들이 더욱 조심해야 하는 것은 그로 인해서 나중에 믿는 자들이 그를 통해 모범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덕스럽게 해야 한다는 거죠. 현 시대는 덕을 세우지 않고 스스로 떳떳하게 믿는 자들로 인해서 교회의 능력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은 그렇게 살지 않았다는 거죠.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은 정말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믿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자기 자신이 희생을 무릅썼습니다. 모든 것을 자기 거를 포기할 정도로 살았다는 거죠. 이 시대는 이러한 덕을 무가치하게 여기는 경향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바울은 로마서 십오 장 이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말의 덕이 되어야 합니다. 큰 사람은 사상을 말하고 보통 사람은 시사를 논하고요. 작은 소인은 남의 험담을, 험담을 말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말에 조심해야 합니다. 말은 내 속에 나타나는 거울과 같습니다. 그래서 말을 통해서 우리 자신의 성숙이 평가된다는 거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을 막 해서는 안 됩니다. 말을 막 해서도 안 되고요. 또 우리는 말 잘하는 사람이 되기보다는 잘 말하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시기를 바랍니다. 잘 말하는 분들이 여러분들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 가운데 믿음의 덕이 넘쳐날 겁니다. 두 번째로 이 성, 성숙이라는 것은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것을 말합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바나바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자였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성숙을 단지 착한 것, 선한 것, 덕으로만 이해해서도 안 된다는 거죠. 그렇게 본다면 이 세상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고도 착하고 선하게 사는 사람들이 다 구원을 받는다는 논리가 되고 맙니다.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고 분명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성숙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닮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늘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아셨습니다. 바나바도 동일하게 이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므로 성숙이라는 것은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가운데 이루어진다는 거죠. 성숙한 성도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기뻐합니다. 기도와 말씀이 일상의 숨쉬기와 같이 항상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진다는 거죠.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공급, 양식을 늘 먹게 되죠. 또 그 양식을 먹으면서 하나님이 뭘 원하는지를 깨달아 알고 또 배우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평생에 성경 일독 해보지 않은 자를 성숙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성경 공부 제대로 한번 못했다면 그분도 성숙한 성도라고 말할 수 없죠. 기도할 줄 모른다면 그분도 성숙한 성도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은 자연스럽게 성장합니다. 아이들도 제가 키워보니까 아프지 않고 그냥 크게 다치지 않고 자라기만 하면 키도 크고 어느 순간 성인이 되더라고요. 누구나 그렇습니다. 하지만 성장은 그냥 놔두면은 성장할지 몰라도 클지 몰라도 성숙이라는 것은, 내면의 성숙이라는 것은 시간이 지난다고 절대 자라지 않는다는 겁니다. 나이가 육십이 되어도 다섯 살짜리 인격을 가진 사람도 있습니다. 성도는 교회만 나온다고 해서 성숙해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분께 자신의 삶을 내어드리고 살아갈 때만이 성숙해집니다. 매일 경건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배우려는 수고와 노력이 있을 때 그때 비로소 성숙하게 되는 것이죠. 그 성숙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종교인들의 삶 속에는, 내면 속에는 영적인 문화를 잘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그들은 굉장히 냉철하고 용감하지만 사실 겸손해지지는 잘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굉장히 어떤 판단에 대해서 굉장히 예리한 시각을 갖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에 따른 정말 모든 사람을 화평하게 말하는 통찰력을 찾아보기 힘들다는 거죠. 종교인들은 박물관에 가서 이 개월 정도 된 태아를 유리병 속에 담은 것을 보는 것만한 그만큼의 영적 생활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유아와 같은 내면의 성장을 이제는 버리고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말씀과 기도 가운데 성장해야 한다는 거죠. 저희 교회에 한 삼 년 전쯤에 어떤 한 청년이 교회를 방문했습니다. 어, 이번 지난주가 추석이었잖아요. 그래서 추석이어서 그 청년에게 다시 추석 인사를 이제 추석 인사를 하려고 제가 인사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안부를 묻는 연락이 왔습니다. 근데 그 청년이 어떤 청년인지 잠시 좀 여러분들에게 함께 뭐 예와 같이 소개를 해드리면은, 어, 그 청년이, 어, 이 유럽에 왔을 때는 이 여행 왔는데 여러 다른 분들과 같이 그냥 짧게 여행을 온 사람은 아니고 자전거를 가지고 이스탄불에서 유럽까지 그냥 자전거로 여행을 하기 위해서 온 친구예요. 나이는 한 이십 대 후반이었는데, 어, 갓 군을 제대하고 왔습니다. 근데 그냥 일반 사병으로 제대한 게 아니라, 어, 특전사였는지 해병대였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 영광, 영, 영관급 소위, 어, 중위로 제대를 하고 특전사 중위로 제대를 하고 온 그런 친구였습니다. 그 첫째 날 이제 교회 예배를 드리게 돼서 와서 처음 만났는데 예배를 드렸습니다. 뭐 예배 드리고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한 주 보는 그런 어떤 분이라고 생각했죠. 그리고 예배를 마치고 이야기를 좀 나눴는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하나님에 대한 관심을 여행 중에서 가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배우기 위해서 이제 교회를 나오고 저희 교회까지 온 거죠, 여행 중에. 근데 성경 이야기를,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가인과 아벨을 이야기하면은 언제나 가인 편인 거예요. 하나님은 너무하다. 왜 아벨 편이 되냐? 가인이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냐? 모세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모세보다 바로에 대해서 더 적극적으로 변호를 하는 거예요. 청개구리 신앙인 거죠. 모든 것들이 반대로 신앙을 이해하고 있었다는 거죠. 근데 그 가운데 이제 이야기를 마치고 또 예배를 마치고 말씀을 함께 나누고 이제 돌려보냈습니다. 근데 그 다음 주가 되니까 당연히 안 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 친구가 또 다시 찾아온 겁니다. 그렇게 해서 자그마치 한 두 달가량을 자그레브에 남아서, 어, 이곳에서 예배 드리기 위해서 남아 있어서 뭐 돈도 많이 썼겠죠, 여기서. 그러면서 한 두 달가량 예배를 드리고 갔습니다. 그리고 그가 한국에 들어갔을 또 가서도 다시금 믿음을 회복하고 이제 청개구리 신앙이 바뀌어서 한국에서 하나님을 알고 만나고 더 귀하게 성장하고 있는 것을 계속 이제 접촉하면서 저도, 어, 알고 있었습니다. 아, 지금도 그는 정말 하나님을 찾기를 열심히 노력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연락을 받으니까 이번 십일월 달에 남극의 장보고 기지가 있다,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곳에 통신요원으로 이제 한 일 년 동안 다녀온다고 하네요. 근데 정말 제가 마음에 참으로 감사했던 게 그곳에 가서 성경을 꼭 일독하고 오겠다. 그리고 또 그곳에 믿음의 멘토가 먼저 예비되어 있으면 좋겠다 라는 그러한 고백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친구 성숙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믿음이 성숙하고 있는 거죠. 우리 모두가 그런 어떤 믿음의 성숙, 내면의 성숙들이 우리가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성숙이라는 것은 인내를 말합니다. 하루에 열두 시간 공부할 수 있습니다. 시험 치기 바로 전날. 하지만 하루에 한 시간씩 십이 일을 공부하는 것 쉽지가 않죠. 사십 일 금식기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십 년 동안 꾸준히 하나님 믿는 것 보통 아니면 쉽지 않다는 겁니다. 이 시대는 열정을 적극적으로 극찬합니다. 열정페이라고 해서 무보수이면서도 자기의 열정과 정열을 헌신하는 그것을 요구하고 극찬한다는 거죠. 근데 이 시대는 정말 열정이 최상, 최상의 가치인 것이 말하지만 사실 그 열정이라는 것도 마치 휘발유와 같이 한 번에 확 타고 없어져 버리는 경우가 대단히 많거든요. 반면에 참고 견디는 것, 인내에 대해서는 언제나 뒷전이라는 거죠. 나도 참았어. 야, 참을 만큼 참았어. 라고 하면서 중도에 포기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 인내라는 것의 정의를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은요, 인내라는 것은 참을 만큼 참는 게 아니라 끝까지 참는 것을 인내라고 하는 거죠. 그냥 무한대로 참는 것을 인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못합니다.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계셔야지만이 할 수 있는 성령의 열매가 인내라는 거죠. 인내는 오직 하나님의 약속과 소망을 믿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선물이며 면류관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인내가 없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도 조금만 내 심사에 뒤틀리고 내 마음을 상하게 되면 다 하나님이고 뭐고 다 팽개치지 않습니까? 교회도 떠나고 사람 관계도 끊어버리고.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가 아닙니다. 인내 없이 하나님을 믿겠다고 여러분들 생각한다면 일찍부터 포기하셔야 되는 겁니다. 인내 없이는 하나님을 믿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인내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입니다. 어느 회사에서 신입사원을 뽑기 위해서 공고를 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 회사에 입사를 하기 위해서 그 회사에 입사시험을 치르러 옵니다. 근데 입사시험이 아주 좀 독특한 광지가 나타납니다. 그게 뭐냐면 입사시험 시간이 오전 새벽 네 시라는 거죠. 그래도 뭐 어떡합니까? 입사시험을 쳐서 들어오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새벽 네 시에 시험 당일날 그 회사 정문 현관 앞으로 몰려갔습니다. 새벽 네 시가 되었는데 아무도 나오지 않는 거예요. 문은 꽉 막혀 있는 겁니다. 닫혀 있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술렁이며 웅성웅성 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뭐 공지에는 분명히 네 시라고 적혀 있었으니까 기다리기 시작했습니다. 다섯 시가 되었는데도 아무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여섯 시, 일곱 시, 그리고 아홉 시까지 아무도 나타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다섯 시, 아홉 시쯤 되니까 그때서야 비로소 현관문이 삥 열리면서 직원 한 사람이 나타나서 이제부터 입사시험을 치겠습니다 라고 치는 거예요. 근데 입사시험 문제가 어떤 문제냐면은 당신 이름이 뭐죠? 그리고 일 더하기 일은 몇입니까? 그리고 또 하나는 고양이 다리가 몇 개입니까? 그러고 난 다음에 시험 끝났으니까 안녕히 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돌려보내는 거예요. 그리고 난 이후에 며칠 후에 개인별로 합격 통지서가 왔습니다. 합격 통지서를 받은 사람에게 합격을 축하합니다 라면서 그 안에 합격 통지서 내용이 이렇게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저희 회사의 입사시험에 합격하신 것을 축하합니다. 먼저 당신은 시간을 지키는 시험에 합격했습니다. 당신이 새벽 네 시 정각에 저희 회사 앞에 왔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또 우리는 당신이 다섯 시간 동안 인내하며 기다리는 모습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당신의 성격도 합격인 것을 알았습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실시한 시험 문제가 너무나 쉽고 평범해서 짜증을 내기에 충분한 것이었지만 당신은 온화한 모습으로 그것을 말없이 잘 해주었습니다. 우리 회사가 찾는 인재, 첫째는 시간 지키기, 인내심, 그리고 원만한 성격, 모든 부분에 당신은 충족되었기 때문에 입사를 축하합니다 라고 합격 통지서가 왔다는 거죠. 여러분, 바나바는 인내의 사람이었죠. 그리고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었습니다. 마치 이 회사의 직원을 뽑는 것 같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사울을 바울로 만들었던 그 바나바, 그는 그를 통하여서 세계 선교의 주역을 만들어내는 아주 큰 버팀목이 되었다는 거죠. 성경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은 인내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바, 아브라함도 그랬고요. 그리고 또 모세도 사십 년의 인내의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뭐 말할 것 없이 요셉도 그랬죠. 감옥에서 인내의 인고의 시간을 보냈고, 우리가 잘 아는 욥도, 그리고 다윗, 이 모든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이 인내하지 않았던 사람들은 아무도 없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내합시다.
아멘. 저도 여러분도 우리가 다 인내합시다. 의지로 하는 것보다 물론 의지가 필요하겠지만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인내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어느 순간에도 인내하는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인내의 열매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미 예비하신 하나님의 축복을 부어주신다는 거죠. 물이 백 도에서 끓는 것은 기본적인 상식 아닙니까? 근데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대개 구십팔 도에나 구십구 도에서 그냥 포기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실 놀라운 축복들을 받아 누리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다는 거죠. 인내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해서 덕을 세우고 성령에 충만하고 인내함으로 말미암아 성숙한 성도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성숙계 사람 우리 바나바를 다시금 생각하며 묵상하며 우리가 어떻게 이 땅을 성숙한 성도로서 살아가야 되는지를 고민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이 우리 마음밭에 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알고 깨닫는 것뿐만 아니라 이 깨달았고 안 것을 삶에 실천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 주셔서 주시면 폐 찬송 삼백십오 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